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배드워즈입니다. 배드워즈 올스타 타워 디펜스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눌러볼게요. 네. 나왔네요. 바로 XP 경험치 부스터가 나왔고 젤리 보상 받아주고, 오늘의 게임은 올스타고요. 일단은 여러가지 캐릭터를 모아봤습니다. 일단은 육성이 뭔가 많죠. 일단 5000 코스, 아니 5000 코스 30, 30 모아가지고 만들었고, 얘를 라이트닝 볼트, 얘 이름이 렉서스라고 하는데 얘가 뽑기, 아니 뽑기래. 여기서 나온 거예요. 0.5%. 근데 제가 뽑아 그냥 저번에 돌았을 때 똑같이 뽑았거든요. 근데 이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디오 육성을 만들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만든 거죠. 그 외에도 지금 크리스마스 업데이트를 하면서 여러가지 신캐가 나왔는데, 기우, 효조 조린, 그 다음에 또 얘, 포도, 그 다음에 코드로 나오는 얘 이름이 뭐더라? 아무튼 아성킹 루피, 이게 진화가 가능하더라고요. 근데 없어가지고 못 만들고, 이제 요거랑 그 외에 눈사람, 그 다음에 얘, 아주 많아요. 뭔가 뭐가 많죠? 그 다음에 가로도 좋다길래 안 버려놨고, 이렇게 엄청 많습니다. 일단 무한 모드를 한 바퀴 돌 건데, 그리고 보니까 요게 있죠. 이 크리스마스 2, 요거는 골드 소환에서 나오고요. 요거는 1일 퀘스트, 요거 1일 과제 요거 다 깨면 주는 겁니다. 이렇게 가보자. 일단은 육성 얘 했으니까 얘랑 얘까지. 일단 그리고 스토리를 다 깨가지고 요것도 얻었고, 솔직히 말하자면은 제가 요거 잼물 때 하는 덱이, 맞다, 프로 바꿔주고 이렇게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덱을 여러 가지가 짤 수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3, 4, 4개까지인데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돌릴 수 있단 말이죠. 이것까지 한 다음에 검수 육성, 그 다음에 얘랑 그 다음에 111렙까지 했고, 그 다음에 내가 아까 뭐 있었더라? 까먹음. 안 돼! 그 다음에 제노스. 왜냐면은 제노스를 쓰는 이유가 초반 방어 얘한테 써주고, 예, 제가 잼 모을 때 하는 덱은 요거고요. 이제 신캐 리뷰해야 되니까 요거 이렇게 가보도록 하죠. 사람들이 안 가. 갔다 갔다 갔다. 이어 있음. 가지고 얼마나 셀지. 이오 육성. 일단 신캐는 아니지만 육성부터 해보도록 하죠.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에어 막아줄 게 없는데? 아, 잠깐만. 망한 건가? 잠깐 보자. 제노스를 내가 안 들고 갔나? 망했네. 오케이, 다시 돌아왔어. 먼저 깔아줘. 부루마를 먼저 깔아주고 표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라가 좋아 보여요. 오케이. 얘는 원형 가격? 얘도 원형 가격인데. 거의 범위 비슷하고. 오, 나루토 육성 좋아 보여요. 일단은 아까 검수 빼주고 요걸 데리고 왔습니다. 검수는 별로 필요 없잖아요. 어차피 뭔지 보는 건데. 아, 맞다. 경험치. 오, 오케이. 업그레이드. 일단 돈을 좀 모으고 딴 애들을 좀 까는 손으로 해야겠어. 나루토도 되게 할 것 같긴 할 것 같아요. 일단 보니까.
돈 들어올 것 같은데. 깔아주고. 요거는 제노스 4성, 얘가 누구야? 아, 세이버랑 5성 브루만 필수고, 요 앞에다가 신캐를 보는 식으로 해야겠다. 스토리 모드에서 가능한 것들은 스토리 모드에서 보는 걸로 하고, 근데 이왕이면은 무한 모드에서 하는 게 낫겠죠? 아, 맞다. 업글. 아, 업글 못했다. 얘 잡으면 업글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제발. 제발 되라! 오케이! 업글 해주고. 768원이라. 오케이. 일단 얘하고 세이버만 깔아도 요것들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충. 대충은 볼 수 있어. 일단 돈 모으는 게 엄청 힘들다. 어우, 야. 1인칭 하니까 너무 눈뽕인데? 빨리 풀자. 오라가 엄청나게 깐지나는 대신 눈뽕도 심하네요. 1600원. 잠깐만. 엄청 오래 걸리는구나. 생각보다 별로 안 걸릴 줄 알았는데. 한번 깔아볼까? 아니야, 아니야.
강력한이 어디쯤에 오고 있는지 보도록 하죠. 뭐야? 아, 요거야? 요거? 이 조그만한 거 돌? 아직 멀었어, 멀었어. 오를 안 끼웠구나. 얘한테 있네, 폭탄 오브가. 아우, 폭탄 오브가 딴 애한테 있어. 아, 못 참겠다. 딴 애들을 먼저 깔아줍시다. 어우, 눈뽕이 심한데, 의외로? 이펙트를 켜놨나? 오케이, 켜놨겨. 얘를 깔아주겠어. 못하네. 얘라도 해주면은 2,000원 더 버는 셈이니까. 됐다. 5,200원. 3,000원? 말이 돼? 잠깐만. 업글 가능? 업글 가능? 8,000원은 손해보는 거니까 대기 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제 강력하니 요 정도쯤이야. 여기 해가지고 여기까지 해가지고 여기까지 오는 게 아직도 시간이 아주 많았다? 많다는 소리입니다. 아직도 할 수는 있어요. 나루토하고 사스케 그 콤비가 좀 잘 맞더라고요. 만원 또 업글. 오케이. 좀 남았. 아, 뭐야. 벌써 끝났어? No. 12웨이브. 몇 웨이브쯤에 이 강력한 여기까지 오는지를 봐야겠다. 오케이. 아, 21,000원. 얘도 업글. 아니, 깔린, 업그레이드 해. 1,700원. 잠깐만. 나올 것 같은데?
50원, 50원만 모이면 되네요. 해주고 3만원, 42,000. 심한데? 너무 심한데? 750원, 오케이. 스토브를 못 깨가지고 난리네. 얘를 하는 게 낫겠지? 42,000원. 또 남았네. 1,400원 올려주고. 오호. 이제 애들 피가 100에서, 나왔다, 나왔다. 15웨이브 때 딱 여기 나오네. 선물상자. 이거 스토리 모드나 인피니트 모드, 무한 모드에서 두 개, 선물상자 이렇게 다크 엘프, 그러니까 선물상자를 등에 메고 있는 애가 있는데 걔를 하면은 이제 눈사람이나 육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계속 보세요. 이제 그 방법은 곧 이따가 소개됩니다. 일단 저거를 잡으면은 반은 성공입니다. 반은 된 거야. 저거 나와가지고 잡으면은. 오케이, 여기까지 만렙 찍었으니까 5,000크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볼까? 자, 아, 뭐야. 5초인데 뭔가 에너지 같은 걸 쏘는데 폭발 이펙트가 장난 아닙니다. 어우, 영예. 일단 1573, 범위 30, 공격당 5초, 22레벨 기준이고요. 다음 강화 2480, 범위 30, 공격당 5초. 뭐 바뀌는 건 없네요. 두 번째 업글 피해량 3690에 범위 30. 뭐 달라진 건 없는데 다음에 고스트보드라고 변신이 되네요. 가도록 하죠. 잠깐만. 어우야, 안 보여. 에이, 고스트 유령을 소환하더니 날아가지고 터집니다. 오, 신기한데. 범위 5132대 범위 35, 공격당 5초.
어림이 안 가네. 이제 다음 하면은 피해량 6836, 범위 40, 공격당 5초. 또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죠. 피해량 9014, 범위 45, 공격당 5초. 빨라 의외로 공속이. 다음 업그레이드. 피해량 11555, 범위 50, 공격당 5초. 다음 업글. 피해량 16,093, 범위 55, 공격당 5초. 아, 3초가 더 늘긴 하지만 65,000이 올라가고 범위 5. 당신은 우리를 건들 수 없습니다. 스킬 이름이 이러네요. 가족 뭔가 바뀝니다. 고! 피해량 봅시다. 이펙트. 뛰어오른 다음에 도대체 몇 번 쏘는 거야? 뛰어오른 다음에 에너지볼 같은 거를 연속으로 따라락 쏘네요. 와, 퀄리티가 와, 딱이네. 피해량 76,593, 범위 60, 공격당 8초입니다. 일반으로. 마지막 걸 12만 5천원 해볼게요. 피해량 13, 아니 잠깐만, 13만? 맞나? 13만이네. 13만 7,093. 원이 크긴 하네요. 그 다음에 디오 가보도록 하죠. 일단 첫 번째 어디 봅시다. 얘가 나야. 잠깐만. 빠져줄래? 잠깐만, 뭐가 들리는데? 무다무다가 들리는데? 이제 뛰어오른 다음에 뭔가가 튀어나옵니다. 대충. 아, 가까이 있으면 잘 들려. 왜 이렇게 웃기냐? 일단 폭탄 허브를 껴가지고, 아, 잘못했긴 했는데, 폭탄 허브를 끼면은 피해량 1867, 범위 30, 공당 5초. 우와, 얘하고 같네. 범위도 비슷비슷하고. 피해량 2475, 범위 30, 공당 5초. 그 다음 업그레이드. 피해량 3911, 범위 30, 공당 5초. 다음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할게요. 피해량 55,431, 범위 30, 공당 5초. 다음에 제트 스매시 바뀌네요.
오야. 뭔가 생긴, 볼게요. 여기 스탠드네. 오, 요게 스탠드고, 공격당, 아니, 피해량 7711에다가 범위 40, 공격당 5초. 또 올리면은, 피해량 15,023, 범위 40, 공격당 5초. 그 다음, 피해량 13,563, 범위 40, 공격당 5초. 또 업글하면은, 피해량 16,983, 범위 40, 공격당 5초. 또 업글 해볼게요. 도대체 몇 개나 있는 거야? 일단 10개는 넘어 보여요. 야, 잠깐만. 위를 봐야겠다. 뭔가 바뀌었, 아, 내려 찍으면서 번개 같은 게 내려오네요. 오, 오케이, 오케이. 다음 업글 75,000 제트 스매셔라고 하는데, 피해량이 되게 많이 늘어난다. 22,303, 범위 40, 공격당 5초. 가봅시다. 피해량 83,103, 범위 55, 공격당 5초. 업글 해볼게요, 또. 피해량, 뭐야, 이거. 예. 147,779 데미지고, 범위 57.5, 공격당 5초네요. 아, 53렙이니까. 다음 업글. 네, 다음 업글이 데미지가 21, 보자. 아, 맞다. 이펙트를 안 봤네요. 이제 요 스탠드가 나가가지고 내려 찍는데 피해가 어마어마합니다. 저번 업데이트라 그런지, 오야, 퀄리티가 어마무시합니다. 이번에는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느낌. 자, 오늘 이렇게 올스타 타워 디펜스 해봤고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요.